안녕하세요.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. 자, 리버풀과 맨시티의 경기 난타전 끝에 총 5골이 터졌습니다. 근데 난타전이라고 하긴 좀 그런 게 일방적으로 맨시티 쪽으로 조금 더 무게중심이 쏠렸죠. 맨시티가 4골, 리버풀이 1골. 그래서 4대1 맨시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사실 이 경기 전반에는 0대 0으로 팽팽했습니다. 그 긴도안이 페널티킥을 하나 놓쳐가지고 쉽게 맨시티가 갈 수 있었는데 0대 0으로 끝나면서 조금 어렵게 가는 그런 상황이었죠. 하지만 후반전에 맨시티가 4골을 넣고 리버풀이 1골을 넣으면서 4대 1로 경기가 승부가 갈리게 됐습니다. 무엇보다도 가장 주목해 봐야 할 점은 73분부터 83분까지 10분 동안 리버풀이 맨시티에게 3골이나 내줬다라는 거죠. 맨시티가 리버풀을 상대로 3골을 넣었는데요. 이 3골 가운데 2골은 바로 알리송 골키퍼의 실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73분에 긴도안이 넣은 골, 그 다음에 76분에 스털링이 넣은 골 모두 맨시티의 전방 압박이 통하면서 알리송이 멘탈이 와르르 붕괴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이날 경기의 가장 큰 분수령은 바로 맨시티의 전방 압박, 딱 3분 사이에 펼쳐졌던 그 전방 압박이 이날 경기의 승부를 좌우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전방 압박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맨시티의 전방 압박 첫 번째입니다. 지금 여기 그림에 나오는 상황 이전에도 알리송이 찼는데 제대로 안 됐고요. 그 전에 이제 압박이 들어가면서 그 리버풀 수비진들이 거기서 계속 횡패스를 하다가 백패스를 갖고 알리송이 뻥하고 찼습니다. 하지만 그것이 많이 제대로 가지 못하고 중간에 끊겼죠. 그런데 다시 리버풀 선수들이 집중력을 발휘를 해서 그 볼을 뺏어서 다시 알리송에게 줍니다. 그때 알리송은 또 차야 되는데 이때 포덴의 이 예측이 상당히 좋았어요. 알리송이 차려고 하는 순간에 포덴이 봤더니 자기 쪽, 그러니까 왼쪽 풀백 쪽, 그쪽으로 볼이 갈 만한 데가 그쪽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 포덴이 그쪽으로 어떻게든 압박을 하기 위해서 그쪽으로 이동을 했고요. 그 타이밍에 알리송의 이 킥이 좀 미스가 나면서 그쪽으로 가지 못하고 바로 포덴에게 볼이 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. 포덴 뭐 완전 thank you죠. 가다가 자기는 뭐 압박 정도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압박을 하면 그 로버트슨 자리였는데 로버트슨이 못 받았을 때는 뭐 볼이 밖으로 나가든지 그렇게 해서 이제 볼 점유만 올리려고 했는데 그게 자기한테 바로 오니까 완전 thank you인 상황인 거죠. 딱 볼을 잡고 치고 들어가가지고 바로 크로스, 바로 귄도안의 골로 나왔습니다. 그러면서 1대1 상황에서 2대1이 됐고요. 알리송 정말 막 멘탈이 붕괴되고 정말 어이없는 상황이었죠. 이럴 때 다시 한 번 더 맨시티의 전방 압박이 나왔습니다. 약간 그 골키퍼를 놓고 골키퍼 왼쪽 사이에 이 4분의 1 간격 요 사이에 이 맨시티 선수들이 전방 압박을 팍 한 거예요. 볼이 알리송에게 갈 때 스털링이 달려가면서 압박을 가해주고요. 다른 데 줄 데가 없으니까 알리송이 또 찼는데 그것도 제대로 못 찼어요. 그러면서 바로 옆에 있던 이 베르나르도 실바에게 볼이 가고 말았습니다. 베실바가 볼을 잡고 또 바로 크로스를 해서 스털링의 골을 뽑아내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부분 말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포덴이 골을 넣었는데 이때는 포덴이 너무 잘 찬 부분이고 이미 경기가 기울어진 상태에서 리버풀의 그런 뭐 좀 분위기가 완전히 축 처진 상황이었죠. 그래서 이제 포덴이 완전히 쐐기골을 박아버렸고, 그 다음에 이제 하나가 바로 그 리버풀의 골 상황이었어요. 이때 왜 루벤 디아스는 퇴장이 아니고 경고에 그쳤느냐. 그러니까 그 이전에 보면 아스날이 다비드 루이스가 퇴장당했잖아요. 울버햄튼 원정을 가가지고. 그러면서 그 레드카드냐 옐로카드냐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말이 많았고, 사우스햄튼이 맨유 원정에 가서 9대0으로 질 때 베드나렉이 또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바로 퇴장을 당해버렸죠. 뭐 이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루벤 디아스도 살라를 잡아챘어요. 그런 상황에서 페널티킥이 나왔는데 레드카드가 아니고 옐로카드가 나왔습니다. 왜 그렇게 됐느냐? 일단 이 상황에서는 살라가 명백한 득점이나 명백한 득점 기회는 아니었어요. 왜냐하면 존 스톤스가 커버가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었고, 만약에 앞에 커버가 없을까 그 골키퍼 1대1로 맞서는 상황이었다면 거기서 루벤 디아스가 잡아챘다면 페널티킥도 주고 퇴장까지도 줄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존 스톤스가 이미 커버가 들어오고 있었고 그 상황은 명백한 득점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명백한 득점 기회라고 하기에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PK와 함께 옐로카드를 줬던 상황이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레드카드가 나와서 루벤 디아스가 퇴장당해버렸다 이랬으면 경기의 이 향방 경기의 결과는 다른 쪽으로 갈 수가 있었는데 결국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한 골만 내주고 다시 루벤 디아스와 존 스톤스가 수비를 하면서 뒤를 든든히 하면서 맨시티 선수들이 전방 압박을 했고요. 그러면서 골을 뽑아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맨시티는 이날 경기 승리를 하면서 리그 10연승을 달렸습니다. 공식 경기 21경기 무패와 함께 뭐 리그는 10연승이고 여기에 다른 경기들까지 합치면 14연승까지 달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. 반면에 리버풀은요, 리그에서 홈 3연패의 굴욕을 당했고요. 리버풀이 리그에서 홈에서 안필드에서 3연패를 당한 것은 1963년 이후 처음이라고 합니다. 58년 만에 리그 홈경기 3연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야, 63년 이후에 정말 최악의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. 네.
맨시티는 승점 3점을 추가를 하면서 이 맨유에게는 승점 5점이 앞선 선두를 계속 질주하고 있습니다. 계속 다시 한 번 더 우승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그런 맨시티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리뷰 and 분석 이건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